우리 한 목소리로 고백합니다. 내가 숨어 있어도 하나님은 찾아오십니다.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내가 숨어 있어도 하나님은 찾아오십니다. 오늘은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신 예수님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에 참 재밌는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요. 작정하고 찾아가시는 예수님과 작정하고 사람을 피하려고 하는 사마리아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 4절에 보면 이제 예수님께서 사마리아를 통과하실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여기서 말한 원어가 좀 생략됐는데 이 반드시라는 단어입니다. 에데이, 제가 예전에 한번 오전 예배 때 한번 말씀드렸던 기억이 나는데요. 헬라어 에데이가 여기 무조건, 예수님께서 반드시 거기를 지나가시려고 한다. 원래 맥락 정확히 이야기하면 이제 그곳으로 가시려면 그 길을 통과해야만 한다, 그런 의미입니다. 원래 길은 통과해야 돼요. 그런데 일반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냥 가면 3일 정도면 이 유대에서 갈릴리 지역으로 갈 수 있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그렇게 하지 않아요. 사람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싫어하거든요. 사마리아 사람들과 상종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직진으로 가면 3일이면 갈 수 있는 길을 삥 돌아서 6일 정도의 길로 이렇게 가요. 그런데 예수님은 거기를 지나가십니다. 그러니까 그 길을 꼭 가야만 하는 길이다. 그렇게만 가야만 하는 길이다. 이건 단순하게 보면 그 길의 경로를 이야기하지만 본질적으로 보면 예수님의 마음이죠. 예수님은 거기를 꼭 지나가시겠다는 겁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찾아가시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외면해도 하나님은 사람들을 찾아오시죠. 세상은 다 지원서예요. 면접이죠. 다 가려서 사람을 뽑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다가가서 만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죠. 우리를 찾아오신 패턴이에요. 예수님이 그렇게 작정하고 가시는 거죠. 그런데 사마리아 여인은 또 정반대 모습이에요. 작정하고 사람들을 피하려고 합니다. 이 여인이 이제 물을 기르러 오는 시간이 정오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6시라고 말하는데 이게 오늘날 시간으로 말하면 12시, 낮 12시 정오예요. 그러니까 해가 한참 따가울 그때, 이 당시 우물은요, 이 성에서 거리가 떨어진 곳에 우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인들이 그 벌건 대낮에 뜨거운 볕을 쬐면서 물을 기르러 오지 않아요. 대개는 아침 일찍이거나 혹은 저녁 늦게 선선할 때를 이용해서 물을 뜨러 가요. 그런데 정오입니다. 급하게 물이 필요한 게 아니라면 이건 의도적인 거예요. 사람들을 만나기 싫어서 그 시간에 간 거죠. 그러니까 작정하고 사람을 피하려고 하는 여인.
그러니까 사마리아 여인의 이야기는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작정하고 찾아가신 예수님과 작정하고 사람을 피하려는 여인. 우리의 믿음의 이야기도 여기서부터 시작하죠. 돌아보면 하나님과 우리의 첫 만남은 우리는 도망이었어요. 하나님을 믿지 못하던 시절, 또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시절, 또 잘못 알면서 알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던 시절들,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 항상 찾아오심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의 시작은 도망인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언제나 찾아오심, 또 기다림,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알 때까지 기다려주시고 또 깨달을 때까지 말씀해 주신 하나님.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숨더라도 하나님은 기어이 찾아오십니다. 저는 시편 139편 말씀이 그래서 참 좋아요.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내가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하늘 높이 피해봐도 하나님 거기 계시고 땅끝 지옥까지 내가 내려간다고 한들 하나님은 거기 계십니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우리의 삶으로 적용하면 뭐 하늘 높이 우리가 굉장히 좋은 모습 잘 나가고 기쁘고 그때도 우리는 하나님 없는 줄 알았는데 하나님 없이 내 힘으로 산 줄 알았는데 그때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우리 삶이 저 밑바닥에 가서 진짜 아무것도 소망 없다고 생각할 그때도 하나님 거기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은 우리가 어디에 숨어 있어도 찾아오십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완악함을 아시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선택이 외면이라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겁니다. 이번 주 전도사님 말씀이 베드로를 찾아오신 예수님 그 내용이었잖아요. 누가 봐도 베드로가 먼저 찾아가야 해요. 누가 봐도 베드로가 먼저 사과해야 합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이 오십니다. 그 마음에 있는 베드로 연약함을 아시니까, 차마 고개 들지 못하는 그 마음을 아시니까, 이게 마음이 좌절되면 고개 드는 것도 버겁습니다.
저는 이 많은 시간 사역을 하면서 고개 들어야 합니다. 고개 들어야 합니다. <laughs> 고개 드세요. 하나님의 손님이 손 잡아야 합니다. 그런 얘기를 참 많이 했어요. 그런데 우리의 신앙이 그렇잖아요. 결단하고 일어설 때도 있지만 여전히 엎드려서 좌절만 하고 있을 때도 있다는 거죠. 여전히 외면하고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고개 들어야 한다는 걸 모르는 거 아니에요. 아우, 진짜 걱정하지 말고 기도해야 하고 내가 다른 자리에 있지 않고 예배 드려야 한다는 거 모르는 거 아니거든요. 그런데 여전히 외면의 자리에 머물러 있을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도 이 모습을 아시니까 찾아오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나 예수님을 봐야겠다라고 간절함으로 나무 위에 올라선 삭개오도 만나주시지만 여전히 세관에 앉아서 돈 세고 있는 마태에게도 찾아오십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찾지 않았으니까 하나님은 오히려 정말 다양하게 우리에게 찾아오시죠. 우리는 여전히 외면하고 있으니까 하나님 우리를 찾아오시는 겁니다. 그래서 금요기도회 때 가끔 하는 찬양, 그 찬양 제목이 믿음과 삶이죠. 가사 내용을 보면 이런 하나님의 마음과 이런 우리의 모습이 되게 잘 담겨 있어요. 가사가 이렇게 시작돼요. 믿음과 삶을 살아내는 능력이 너무나 다른 내 모습을 볼 때에 이 모습도 주가 사랑하실까? 자신 없는 내 모습 그저 주님 앞에 있네. 나 같은 자도 사랑하여 주시고 한 번도 나를 떠나지 않으셨네. 아픔 속에 주를 작게 여긴 날. 그러니까 너무 힘드니까 하나님의 능력이고 뭐고 잘 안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너무 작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런 나를 꾸짖지 않으시고 내 손 잡아주시네. 그래서 후렴에 보면 주의 강한 손 날 붙드시네. 오직 주님 안에 소망 있네. 그러니까 내가 어떤 모습으로 넘어져 있든지 혹은 내가 어떤 모습으로 숨어서 하나님을 외면하고 있더라도 하나님은 찾아오십니다. 사마리아 여인을 그렇게 찾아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크게 두 가지 모습 속에 찾아오심을 좀 발견할 수 있어요. 먼저는 상처에 찾아오십니다. 예수님이 사마리아에 도착해서 우물가에 앉아 계시니까 이 사마리아 여인이 물을 기르러 와요. 그때 예수님이 이 여인에게 물을 좀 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단순한 도움 요청이 아니에요. 사마리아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상처를 건드리신 거예요, 지금.
아니나 다를까 바로 이 날카로운 반응이 나와요. 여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유대인인데 왜 사마리아 여인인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이게 질문이 아니에요. 쏘아 붙이는 거예요. 굉장히 날카로운 반응이에요. 성경에서 그 설명까지 하잖아요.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동안 무시한 거예요. 말 걸어도 대꾸도 안 해주고 그냥 쉽게 말하면 사람 취급을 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런 유대 남성이 지금 사마리아 여인에게 자기가 아쉬우니까 물 달라고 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말해요. 왜 유대인 당신이 사마리아 여인 나에게 물 달라고 합니까? 그동안 무시만 당했고 멸시만 당했는데. 그런데 예수님은 그 문제를 먼저 만지십니다. 예수님은요, 해결해야 할 문제를 피해 가신 적이 없어요. 그 12의 혈루증으로 고생하던 여인의 이야기를 보면요, 예수님이 야이로의 딸을 고치러 가시는데 사람들이 막 많이 따라가요. 그때 12의 혈루증 앓던 여인이 뒤에서 예수님을 만집니다. 그 여인의 마음속에 내가 저분의 옷자락만 만져도 내가 낫겠다라는 마음으로 만져요. 그랬더니 만지는 순간 자기 몸이 치유됐다는 걸 알았어요. 그럼 이야기 끝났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갑자기 멈추십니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누가 나를 만졌느냐? 그러니까 제자들도 황당해서 예수님께 말해요. 예수님, 지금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몰려가는데 당연히 예수님 몸에 닿을 수밖에 없죠. 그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그게 아니다. 누군가 의도적으로 만졌고 내 능력이 나간 것을 내가 알았다. 콕 집어서 말해요. 지금 이 말을 듣고 가장 두려운 사람은요, 치료받은 이 여인이에요. 혈루증은 부정한 병이거든요. 사람을 만지면 안 돼요. 사람들이 많은 곳에 이렇게 스며들면 안 돼요. 난 부정하다, 부정하다 소리치며 다녀야 돼요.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 속에 몰래 숨어들어서 예수님 만진 거예요. 이건요, 병 낫고 나서 이제 돌 맞아 죽을 그런 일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멈춰서서 콕 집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 몸뿐 아니라 마음의 상처, 마음의 병도 치유해 주시기 위함입니다. 모든 사람들 앞에 치유되었다는 것을 선포해주고 알려주시기 위함이에요. 예수님은 우리 속에 있는 상처를 그냥 어벌쩍 넘어가시는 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좀 아파요. 우리의 상처를 만지시기 때문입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상처가 심하거나 그 뭐 찢어진 자리에 뭐 꿰매고 나면 꼭 그 후에 하는 게 소독이죠. 뭐 드레싱이라고 말을 하던데 소독을 해요. 그 시간은 분명히 치료의 시간인데 아파요.
그냥 뭐 거즈나 붕대 그냥 계속 감아놨으면 좋겠는데 꼭 시간이 되면 그 붕대를 다시 풀고, 그 푸는 동안도 따갑잖아요. 풀고 또 소독하겠다고 소독을 해요. 깨끗하게 치유하기 위해서죠. 그래서 아파요. 우리는 늘 아프니까 덮어두기를 선택하잖아요. 지금 아프니까 덮어둬요. 누가 그 문제 건드릴 때마다 반응하는 거예요. 건드리지 말라고 말하는 거죠. 날카롭게 이야기를 해요. 그 문제 건드리면 바로 반응을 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으로 자꾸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말씀으로 아프게 하심은 책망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치료하기 위함이에요. 우리가 어떨 때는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들을 때에 정말 내 모습이 너무 적나라하게 보여서 피하고 싶을 때도 있고 도망가고 싶을 때도 있고 그 자리가 너무 불편할 때가 있잖아요. 하나님은 너 잘못했다 말씀하시려는 게 아니라 너 아팠지 치료해 줄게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아파도 피하지 않잖아요. 아파도 또 주님 앞에 나와서 말씀 앞에 서잖아요. 무엇보다 아픈 말씀이 나를 치료하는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기억하면서 주님 앞에 서는 거죠. 그 성경의 선지서에 보면 저는 이 요나서와 이 예레미야서가 참 대조적인 성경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요나서는 니느웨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는 거고, 예레미야서는 예레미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요. 근데 그 대상도 다르지만 반응도 너무 달라요. 니느웨 사람들은 요나가 그렇게 선포하니까 위에는 왕부터 아래는 짐승까지 금식을 하며 회개를 해요. 받아들여요. 지금 우리 안에 죄라는 커다란 상처가 있으니까 그거 깨닫고 그거 거기서 반응을 하죠. 근데 예레미야서를 보면요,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렇게 막 선포하고 특별히 성전 앞에서 막 선포하니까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말려요. 더 이상 그렇게 말하지 마라. 더 이상 멸망, 심판 그런 얘기 하지 마라. 말씀을 막아버려요. 불편하고 아프니까 말씀을 멈추게 만듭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요, 끝까지 말씀을 선포해요. 본인은 심지어 말씀 선포하는 게 싫다고 말을 해도 하나님이 그 속에 불일 듯 마음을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게 하는 거죠. 그 불일 듯 주시는 마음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불붙는 사랑이죠. 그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서.
우리는 꽁꽁 싸매고 있어도요, 하나님은 그 상처에 찾아오십니다. 말씀으로 거기를 만지시는 거예요. 아프게 하시기 위함이 아니라, 책망하기 위함이 아니라 결국 치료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사마리아 여인에게 그 상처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하고 그것으로 이야기를 풀어가시는 거예요. 상처에 머물러 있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프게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부터 우리 삶은 치유가 시작됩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회복되는 믿음의 삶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요, 오늘 본문 그 다음 16절부터 나오는 내용인데, 예수님께서는 숨기고 싶은 일도 결국 드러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여인이랑 한참 대화를 하다가 이런 얘기 하시죠. 너희 남편을 불러오라. 그 여자가 하는 말이, 전 남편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그러면 또 넘어가시면 좋겠는데, 그래, 네가 남편이 없다는 말이 옳도다. 그 여인이 잘 넘어갔나 싶었는데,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으나 지금 있는 자도 너희 남편이 아니도다. 그러니까 네 말이 맞다. 정말 숨기고 싶은 이야기예요. 아니, 처음 본 사람 앞에 나의 부끄러운 모습, 창피한 모습 드러내고 싶지 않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직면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사람들을 대하다 보면 그 사람의 모습이 되게 좀 잘 보여요. 그러니까 본인은 잘 모르는 모습인데 옆에서 보면, 아, 저 사람이 왜 저렇게 행동하는지, 왜 저런 모습인지, 또 어떻게 하면 그 문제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 옆에서 보면 잘 보여요. 그래서 옆에서 훈수 둘 때 더 잘 보인다고 하잖아요. 오죽하면요, 이 성공하는 결정을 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자기계발서, 이 자신 있게 결정하라는 책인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참 좋아해요. 이 책이 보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현명한 결정, 기업에서 성공하는 결정, 실패하지 않는 결정을 할 수 있는가, 거기에 나오는 방법 중에 하나가 내가 가장 믿을 만한 친구에게 이 일을 말한다면 그 사람은 어떻게 조언을 해줄 것인가, 그걸 생각하고 그거대로 하래요. 저는 이거 굉장히 납득이 돼요. 보통 내가 이 문제를 어떻게 결정하면 좋을까, 이 결정이 좋을까, 저 결정이 좋을까, 사실 옆 사람한테 물어보면 다 답 알거든요. 근데 내가 그걸 이제 그 답을 하기 싫은 거죠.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만큼 자기 자신을 잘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죽하면 사람들이 자기 객관화라는 말까지 요즘은 사용해요. 그러니까 나 자신을 객관적으로 남이 보는 시선으로 볼 줄 알아야 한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쉽지 않아요.
옆에서 보면 다 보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쉽게 말해주지 못한 이유가 본인은 그걸 깨닫지 못해요. 그 이야기를 들어보면 또 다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는 아는데 그런데 지금 내 상황이 그러면서 이 막 수십 가지 이야기를 해요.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5명의 남편이 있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유가 50가지는 넘은 거예요, 지금. 내가 왜 이럴 수밖에 없는지. 근데 예수님은 정확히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꾸 그 이유에 숨지 말라는 거죠. 숨기고 싶은 모습 직면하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우리에게 자꾸 선포될수록 옆 사람이 보이는 게 아니라 나 자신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말씀이 없으면 옆 사람이 보입니다. 말씀이 내 속에 들어오기 시작하면 내 모습이 깨닫게 되는 거죠. 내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저도 이 말씀을 들을 때 이 제 모습을 많이 발견해요. 오늘 새벽에 전사님이 이제 하신 말씀인데요. 그 말씀 중에 이 김훈 작가와 헤밍웨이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그 말씀 중에, 에스더 말씀 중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들은 작품 하나를 완성시키기 위해서 수많은 노력을 한다는 이야기였거든요. 그러면서 제 마음에 남는 메시지가 그들은 사명이기에 그렇게 고집스럽게 노력했다. 자신의 사명이기에 생명을 걸고 그 일에 매달렸다. 그 말씀을 듣는데 너무 부끄럽더라고요. 말씀 준비하는 것도 이 사역하는 것도 익숙해지면서 이 마음이 많이 편해졌어요. 이렇게 마음이 편해진 건 좋은데 그 사명을 향한 간절함마저도 편해질 때가 있더라는 거예요. 편해질 때도 있는 게 아니라 이미 편해져 버려가지고, 그러니까 말씀을 들으니까 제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전에는 그럴 수도 있지 뭐 생각했는데 말씀 앞에 서니까 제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예수님은 그 사마리아 여인이 숨기고 싶은 모습들 거기 찾아오시는 거예요. 숨기고 싶어서 외면하고 숨기고 싶어서 보지 않던 내 모습 말씀을 통해 드러나게 하시는 거죠. 성도가 해야 할 일 말씀을 통해 드러나게 하시면 이제 말씀 앞에서 기도하면 돼요. 숨기지 않고 계속 직면하는 거죠. 우리는 자꾸 숨고 싶어도요, 하나님은 기어이 찾아오십니다. 내가 숨기고 싶은 일, 내가 보지 못하는 내 모습. 사람의 눈은 모든 걸 다 보는데 자기 자신은 못 보잖아요.
그때 말씀이 우리를 보게 하십니다. 말씀으로 우리를 알려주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내 자신이 드러나면 그 말씀으로 알려주신 내 모습, 사람들이 보는 객관적인 나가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는 내 모습을 깨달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 모습이 주님 앞에 더 아름답게 빚어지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숨어도 하나님은 찾아오십니다. 나의 상처에 찾아오시고요. 내가 숨기고 싶은 일에도 찾아오십니다. 결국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러니 성도의 모든 날은 회복되는 날입니다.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회복시켜 주시니 오늘 이 밤에도 그 회복을 경험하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어떤 모습으로 숨으려 해도 기어이 찾아오신 하나님, 때로는 내가 숨겨두고 싶은 상처에도 찾아오시고, 때로는 내가 다 보지 못하는 내 모습, 또 내가 숨겨둔 내 모습에도 결국 찾아오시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 나를 드러내게 하실 때 그 모습 앞에 서서 하나님 앞에 내 모습을 보여드리는, 하나님 앞에서 내 모습을 다시 한번 고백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회복시키신 하나님, 늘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